속보입니다. 현재 새로운 전염병이 돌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주 위험하다고 하니까 시민 여러분들은 외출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생각해보니까 올해 만우절에 거짓말을 안 했어. 몇 시간 뒤에 사실 뻥이라 해도 괜찮겠지.
그렇게 세상은 몇 시간 동안 혼란에 빠지게 되는데.
바깥에 바이러스가 창궐했대.
<laughs> Oh no.
발가락 조심해. 거기 조금만 밖으로 나가면 바로 바이러스에 걸린다고.
에치, 에치.
뭐야, 너, 너, 너 바이러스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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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레, 얼굴이 왜 이렇게 회색이야?
전염병. 아, 나 갈래.
너 나가.
뭐야, 일렉, 일렉 너 M자 이마야? 그 바이러스 아니야?
M 바이러스 아니야?
어쨌든 우리가 집 밖에 안 나가고 확실하게 적들을 막아내야 되는데 무슨 키트 들고 갈까?
어.
<laughs>
내가 엄청 좋은 키트 들고 왔어, 얘들아. 마리나 키트.
그게 마리나 빵구나.
야, 그러네. <laughs>
마리나 빵구나.
나는 바로바로 무엇을 할 것이냐. 이번 주 무료 로테이션 Spirit Catcher를 할 거라는 사실.
너 키트 없지? 솔직히 말해.
진짜 키트라니.
<laughs>
Trapper.
말량도 마리나에.
그래, 비상식량으로도 쓰고.
맞아.
누구를 하지? 누구를 하지?
말 안 듣는다. 우리 말 안 듣는다.
<laughs> 좋아, 나 마리나 했어.
<laughs> 뭔 소리지?
가자!
얘들아, 바이러스 조심해.
잠깐만 얘들아, 나 용감맨인데 여기 말량 홍차 있다.
뭔 소리야?
야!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야, 용감맨 쳐내.
아 잠깐만, 필터링 걸렸어, 필터링.
나 용감맨인데 하고 욕한 거 같잖아 이러면.
아, 나 욕한 걸로 오해받잖아.
어, 논란 논란.
왜 온다, 벌써 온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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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작전 성공, 작전 성공.
그래도 바깥 상황은 봐야 하지 않겠어?
봐야 돼.
이게 이게 무슨 키트야?
이게 마리나 키트.
마리나 빵구가.
마리나 빵구나, 그게 마리나.
<laughs> 우리한테 아무도 안 온다. 이건 이득인가 손해인가?
얘들 우리한테 관심도 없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진짜 무서워.
야호!
오지마 오지마.
똑 똑. 나이스.
온다 얘들아, 마리나.
얘들아,
야, 내가 두 명 컷했어.
마롱이들 아니야 근데?
마롱이들 좋아한다. 크크크크 하면서 좋아하는데?
<laughs>
얘들아, 우리 근데 침대 곧 없어질 것 같은데 이길 수 있을까?
우리 우리 몰라. 어? 내가 사실은 마리나 키트 안 가져오고 이거 가져왔거든? <laughs>
야! 아. <laughs> 너 왜 트롤해 말량?
좋잖아. 새 키트잖아.
우와.
와 이거 봐 이거 봐. 들러붙었어 들러붙었어 이거 봐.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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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라 가라.
왔어 왔어?
얘야 가라. 아!
야 우리 침대 깼다.
<laughs> 나 해파리 왜 이렇게 세?
와,
이거 네 명이서 하면 장난 아니라니까.
이거 네 명이야? 누가 누가 해파리 유저야?
나.
그리고 뭔 소리지?
나 혼자.
야 이거 두 명이었으면 대박이었겠네.
나 여기 좋은 아이디어 있어. 여기에 전기 테슬라 찌짐이 설치하고.
오, 좋은 생각인데?
근데 다이아가 없잖아.
<laughs> 우리 큰일이다. 다이아 어디서 구해? 마롱이들아.
어?
<laughs> 다이아 좀 줘.
<laughs>
아, 이게 맞는 거냐고 이거.
<laughs> 내래 내래. 아, 아, 아 열지마. 김일렉 뭐해? <laughs> 여기 스파이다. 이거 저기 맞추면 나 어떻게 되냐? 얘들아!
어?
야!
잘 있어.
어, 어,
야, 말량 뭐야? 말량 바이러스에 감염됐다. 너 못 들어와 이제.
말이, 아, 잠깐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격리, 격리,
문
알았어, 알았어.
격리, 격리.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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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격리해, 격리해, 격리해.
와.
와!
와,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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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입구, 입구,
야,
어, 왔어,
입구,
왔다, 야, 왔다, 야,
왔어.
온다, 온다,
입구에 모르는 사람.
왔다, 야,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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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마롱이가 뿌려주고 갔어. 대박.
마롱아 여기로 주고 가야지.
어디야? 내가 팔 뻗어볼게. 나 팔 길어.
응, 안 닿고.
이 뭐야 이거? 굴비 같은 거야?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우리 침대 없는데 왜 아무도 안 와 우리한테?
<laughs> 우리 빼고 전부 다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
밖에 바이러스가 사람들을 더 포악하게 만드는 거야 얘들.
공기로 전염되진 않겠지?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라 용감한.
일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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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방 밟지 마. 엄마가 밟지 말랬어 문지방은. <laughs>
복 달아난다, 일레가.
알겠어, 알겠어.
엄마한테 알겠어가 뭐야?
알겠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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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야, 티엔티다, 티엔티다.
<laughs>
이 티엔티야. 야, 에메랄드 네 개.
아,
야, 잠깐만, 홍차, 홍차 위험해.
와!
집 밖으로 안나가기. 껌이지.
Flag 세우지 마 제발.
어,
어! 김일렉 나갔다. 야 김일렉 너 떨어져야 돼 이제.
어, 안 돼.
나가!
김일렉 너 일로 와. 너 너 빨리
야 너
나가, 나가!
떨어져.
너 김일렉 김일렉 너 바이러스 걸렸어.
어, 안 돼.
스피릿!
오!
스피릿!
잠깐만 진짜 위험해, 진짜 위험해.
빨리, 빨리, 홍차.
잡아, 잡아!
아!
아, 네, 나 쳤어!
안돼! 어?
어, 잠깐만.
블록 디케이?
오! 오!
어, 안 돼.
시작된다.
네!
아!
바이러스가
바이러스다!
바이러스가.
침투한다. 안
<laughs>
그...
돼. 어, 감사해요.
얘들아 그러면 이번에 우리 진짜 마리나 네 명으로 가서 해보자. 마리나 네 명인데 지면 레전드겠지?
절대 안 질 거야. 절대로 질 일이 없어.
나 왠지 우리 미래가 보인다.
우리 미래가 뭔데?
Cosmic 활 두두두둥 두두두둥 하면서
잠깐, 얘들아, 나 마롱이한테 귓속 말았어.
뭐라고?
뭐라고?
짭이지. <laughs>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잡이지.
어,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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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어, 옆으로 왔어.
이, 이거 예상한 미래였어.
그거는데?
<laughs>
방금 그건 꿈이었어. 우리 집 너무 이쁘다.
얘들아 바깥이 진짜 바이러스로 가득해.
문 막아, 문 막아.
얘들아 천장 천장.
왜, 왜, 천장이 왜? 와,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천장 어떡하냐, 얘들아? 벌써 앞날이 뻔하다. <laughs>
저 사람 병에 걸렸어.
내 손에 보이는 일렉 저거 양털 가위 아니야? 양털 가위를 살 이유가 뭐가 있지?
<laughs>
철을 낭비할 이유가 뭐가 있지?
왜 이렇게 예민해? 안 되겠다. 이쪽 문을 살짝 열어서 다이아몬드 가디언을 잡아볼까?
아니 아니
안 돼! 그럼 우리 다이아몬드 어디서 얻으라고 이 사람아.
참어 밖을 봐.
얘들아 근데 내 팀 전원 집 밖으로 안 나가게 하는 거 아니지? 중앙에 아무도 없어.
진짜?
중앙에 아무도 없다고?
<laughs>
<laughs> 이럴 수가. 나 왜 우리의 미래가 또 보이냐? 이번 판도 cosmic lucky block에 당하겠군.
아니야, 이번엔 달라.
<laughs> 응, 부정해도 미래는 정해져 있어.
뭐요?
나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거구나. 야, 집 앞에, 집 앞에 사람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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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어,
지가 지져 지져 지져.
가라 가라, 재미없다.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이제 와라. 다이아몬드 들고 와주세요. 뿅.
<laughs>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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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또 짚라인 설치했어. 자, 지금이야. 낙사시켜, 낙사시켜.
오,
질러!
어, 어,
가라 가라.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예.
컷!
근데 가진 게 하나도 없네? 야, 저거 하늘에 있는 거 뭐냐? 하늘에 떠 있는 사람? 저거 저거 잡자.
어디 어디 어디?
됐다 됐다. 어, 어, 소중한.
이렇게.
맞췄다, 맞췄다. 나 맞췄어.
어, 맞췄다고?
오, 맞췄어 맞췄어 나도.
어, 근데 뭐야?
뭐야, 안전하게 돌아갔는데요? <laughs> 뭐 뭐 뭐 뭐 뭐 뭐 나왔니?
천장에 lucky block 하나?
뭐 나왔니? 뭐 나왔니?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제일 쓸모없는 거잖아.
나줘 나줘.
<laughs>
유사시에 탈출하기 나줘. 어? 얘들아, 내가 생각해봤는데 집을 넓힐까?
어.
뭔 소리지?
땅을 사자 일단.
맵 전체로 하지 그래.
집 앞에 터널을 만들어. 터널 만들어서 저거 cosmic lucky block 먹자.
안 돼!
아...
말량 손이랑 발 묶어 얘들아. <laughs> 쟤 저러다 진짜로 저지른다고. 침대 하나 깨졌다. 우리 한 팀 없앴다.
왜 우리 쪽이 안 없어지고 저 친구들이 먼저 당했을까?
그러게. 오오오, cosmic lucky,
뭐야 뭐야?
어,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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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cosmic lucky.
그자, 야, 까지 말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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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오오
나 나 나 나
까지 마.
오, solar panel,
아이, 나도 나도
lucky block.
solar panel,
안 돼!
나도. 어, 야.
solar panel,
그거 뭐야 그거 뭐야?
<laughs> 뭐 얻었어? 빨리 빨리.
뭐야?
solar panel, solar panel.
오!
야! 야 미쳤다! <laughs> Solar panel 진짜 실화야?
좋아.
얘들아, solar panel 쓰면 안 돼!
왜?
우리 농상 성공했어.
좋아.
햇빛을 받아야 되는데 햇빛을 받으려면 천장을 열어야 할 것이고 그 천장을 열면 그 천장에서 바람이 불어서 바이러스가 들어와.
용감해 기절시켜.
응, 열었어.
이거 왜 기절시켜 얘들아.
용 기절시켜.
써도 돼.
제발 제발 하지 마.
<laughs> 오, lucky block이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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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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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떴다 또 떴다
야 또 또 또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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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떴다 또 떴다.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나 해줘 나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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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줘 나 하게 해줘 나 하게 해줘 나 하게 해줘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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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하게 해줘 나 하게 해줘 나 하게 해줘.
이거 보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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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역전 한 판 뒤집기 가능이요?
나왔다.
이걸 봐봐.
야! 오, thank you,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됐다 됐다 됐다.
thank you, thank you.
왜 왜 왜 왜?
<laughs>
아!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오, yeah, man.
얻었어, 얻었어.
게임 터졌다.
어, 잠깐만. 이 앞에 있는 거 부술 수 있잖아.
오야, 마저씨다. 확 간다 저기까지.
이거 부술 수 있잖아.
오, 뭐야?
어디 어디 어디?
강석.
오, 대박.
이걸로?
강석.
헐 대박! 야 대박 대박!
대박.
오오오.
야 뭐야 뭐야
오.
와, 저거 먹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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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이.
싶다.
<laughs>
일단 다이아몬드 갑옷으로 무장해야 돼 우리 다.
알았어.
아!
야 뭐야 누구야? 야 누가 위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요?
나는 나는 아니야.
누구야? 나가!
나는 아니요.
<laughs>
휴식을 취하며 평온한 시간을 보냅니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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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또 누가 위에 썼어?
어, 우리
또 누가 위에 썼어?
<laughs>
solar panel 금가 있었어.
헐!
Oh no!
큰일 날 뻔했어.
공포 게임. 우리 근데 너무 평화롭지 않아?
그니까.
다른 팀 뭐하지?
애들 다 집 밖으로 안 나오게 하는 거 아니야?
잠깐 구경 좀 해볼까? 오, 타이탄 잡았어. 이 친구들.
어?
노란 팀이 타이탄을 잡았고 인챈트 한다. 노란 팀 인챈트 한다.
그렇지만 우리도 삼 레벨이에요.
우리 인챈트 언제 하나요?
인챈트 못하지 않아?
왜 인챈트 못해?
<laughs> 밖에 있잖아.
<laughs> 아, 나.
인챈트는 오염됐어. 절대 만지지 말라고.
기지에서 lucky block 나와. <laughs>
오, 좋아 좋아. 얘들아 이거 입구를 아예 꽁꽁 막아버리자.
으흠.
아예 못 뚫게.
좋아.
누가 자꾸 우리한테 뭐 쏘는 거 아니야?
야, 온다 온다.
어어, 우리 해파리, 해파리.
쐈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잡아 잡아 잡아.
야야야, 해파리 장전.
어 우리 해파리 우리 해파리 해파리 절대 보호해.
해파리 중지. 해파리 해파리 준비.
이 앞에서 쏜다. 이 앞에서. 아!
<laughs> 좋아 좋아. 저 친구들끼리 열심히 싸우고 있어.
가자.
그니까 이대로만 가면 우리 일 등이다.
얘들아 밖에
오, 야 뭐야?
어어?
상대방 에, 에메, 에메랄드 갑옷 입고 있어 지금 밖에.
큰일 났네.
야, 우리도 입어야 돼.
왔어. 집 앞에 왔어.
우리도 입어야 돼.
집 앞에 왔어 얘들아.
Oh no, oh no. 뭐야 우리 침대 왜 이렇게 깨졌어?
얘들아 지렁이! 아 지렁이 아니고 해파리! 해파리 있어! 문 앞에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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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나 에메랄드 갑옷이다. 짜자, 따라라, 따라. <laughs>
뭐야? 나만 없어?
됐다, 이제.
야, 우리 이제 가능성 있다.
이거 이거 바나나도 깔아 바나나.
우리가 밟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 있으면?
좋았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어어어어어 어, 바나나 조심해.
오!
어어어어.
오! 오!
<laughs>
어어어어어어.
야야야야야야야, 숨어 숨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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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no. 어, 어. 설마 아니겠지?
우리 아니지 우리 아니지 우리 아니지.
우리 아니지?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야, 우리 아니다, 우리 아니다.
<laughs>
<laughs>
<laughs> 휴!
와, 어, 나 큰일 나는 줄
야, 다행이다.
휴.
알았다.
어, 또 온다, 또 온다.
어,
야야야, 또야 또야, 숨어 숨어.
에이 아니겠지 우리. 얘들아 마음 나.
제발, 제발 우리 어디야?
야, 우리일 수도 있어.
오케이,
아니야,
야, 우리 기지
어.
다른 데야.
에이.
꼭대기. 야, 우리 기지 지붕에 보라색 lucky block 떨어지고 있어.
우리 아니.
천장에 보라 룩불.
그니까 그니까 떨어졌어.
잠깐만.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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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어 왔어. 야 여기 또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배달 온다, 배달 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된 거니?
어어어.
어떻게 된 거니?
내 거야, 내 거.
아!
맛없는 거야 맛없는 거 내가 먹은 거는.
아우, 나의 유지검. 아, 맛없다.
어 좋은데요? 얘들아 이거 소매치기 뭐 우리 팀도 소매치기 할 수 있어?
무슨 소리니 그게? 너, 너 뭐 그렇게 사악한 걸 배웠니?
<laughs> 아니야.
우리가 지금 이기고 있어. 세 명 남았어 밖에.
어?
<laughs>
진짜?
레전드.
이거 뭐야? 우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이거 뭐예요?
애들 무서워서 못 오는 거 아니야?
일 등이에요.
자축 한번 하자, 얘들아. 아!
야, 나도 줘봐.
어.
우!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안 돼, 안 돼, 우리.
살려줘, 살려줘.
쟤네 뭐야?
말량 있었어! 오!
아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언제 와 애들?
그니까 노란팀이랑 핑크팀 싸워.
어?
우리랑 싸워주면 안 돼?
<laughs>
일 대일인데 이거? <laughs>
안돼! 우리한테 와줘!
레인보우 활에 맞서는 바나나 껍질.
치열하다, 치열하다.
오, 블랙홀이다.
오!
블랙홀에 당했어. 어떻게 될 것인가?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 친구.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근데 자기도 잡히는데?
오, 레벨인데, 레벨인데. 레벨이랑 싸우는데요.
우후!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오, 이 친구 잡혔어.
친구야, 왜 아무것도 안 해?
혼자 잡혔어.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이대로 파멸할 것인가?
위로 뚱 뛰어오르고 안 뛰어오르네.
오, 사과 먹었다, 사과 먹었다. 본인한테 화살을 쏘고 있어.
오, 오, 안 돼.
와!
<laughs> 어, 풍선, 풍선. 어, 어, 어. 위에서 레인보우 화살 날아온다. 오!
오! 아!
와.
<laughs> 이제 핑크 팀만 남았어. 어? 야, 우리 팀으로 오나?
<laughs>
얘들아 갑옷을 벗고 누가 앞에 서 있을래?
그것도 나쁘지 않겠어. 야야야, 왔어 왔어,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뭐야 뭐야 뭐야!
해파리!
들어왔어.
들어왔어 해파리!
우와!
무적기맨! 우후!
예.
와우. 뭐야, 지구 다 날아갔잖아.
바이러스에 감염된다!
얘들아, 이게
이거 누구야?
기차 때문에 바이러스에
뭐냐?
안 돼.
감염되고 있어!
바이러스에
안 돼!
안 돼.
잠식당해요.
안 돼.
며칠이 지나고 나서야 멤버들은 전염병이 돈다는 게 거짓말이었던 걸 알게 됐다고 한다.